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의사 손정식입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에 더 널리 사용되고 있는 Acetaminophen 제제, 특히 대표적으로 타이레놀의 부작용과 고혈압, 심혈관계 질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입니다. Acetaminophen, AAP, Paracetamol 모두 같은 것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에이에이피는 골관절염 통증 치료에 효과가 다른 약제에 비해 떨어집니다. 에이에이피의 부작용도 적지 않습니다. 심혈관계 부작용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나트륨 함유 아이에이피 및 심혈관 결과에 대한 연구 결과 나트륨 함유 에이에이피는 고혈압이 있거나 또는 없는 개인에서 나트륨 비함유 AAP 복용을 시작하는 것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 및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 위험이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더 높은 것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고혈압 환자의 정기적인 AAP 사용 및 혈압을 본 임상시험 결과 매일 사 그램의 에이에이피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고혈압 환자의 수축기 혈압이 위약에 비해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증가하였습니다. 이것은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PATH-BP trial은 정기적인 Acetaminophen 사용의 안정성에 의문을 제기하였습니다. Acetaminophen 유발 고혈압에 대한 종설입니다. 에이에이피가 심혈관 효과 측면에서 무해하다는 믿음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고혈압이 발병할 위험이 있는 환자에서 만성적인 엔세이드 사용에 대한 안전한 대안으로 아세트아미노펜을 일상적으로 권장하는 것은 최소한 잠시 멈춰야 된다라는 전문가 의견이 있었습니다. 먼저 에이에이피가 골관절염 통증 치료에 다른 약제보다 효과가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트워크 meta-analysis 결과입니다. 우선 WOMAC 스코어로 여러 통증 약제들의 효과를 비교한 연구 결과입니다. WOMAC 스코어는 영 점에서 백 점까지 통증의 정도를 보는 척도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의 경우에는 십구 점 오오 정도 좋아졌지만은 셀레콕시브는 이십이 점 팔오 점, 이부프로펜은 이십오 점 이칠 점, intra-articular hyaluronic acid 주사의 경우에는 약 이십구 점 사사 점 정도 증상이 좋아집니다. 일반적으로 WOMAC 스코어는 영 점에서 백 점까지의 스코어이기 때문에 WOMAC 스코어가 이십 점 이상 좋아져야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통증 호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약제보다 아세트아미노펜의 통증 조절 효과가 떨어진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와 함께 Standardized Mean Difference를 본 어, 분석 결과입니다. Standardized Mean Difference의 경우에는 영 점 이 이상 호전이 돼야 임상적으로 의미 있는 통증 호전이라고 보는데 아세트아미노펜은 영 점 일팔 점, 셀레콕시브는 영 점 삼삼 점, 이부프로펜은 영 점 사사 점, intra-articular hyaluronic acid는 영 점 육삼 점으로 약제들 간의 차이가 있었고 아세트아미노펜은 영 점 이 점보다 더 작은 효과를 보여서 이 네트워크 meta-analysis에서는 아세트아미노펜의 골관절염 통증 치료에 효과가 떨어진다라는 결론을 내었습니다. 이런 약제들의 효과를 본 연구 결과는 관절내 주사 치료는 아마도 위약 효과를 포함해서 엔세이드보다 우수했다라고 해석하였습니다. 위약 효과보다 어, 좀 더 좋았다, 위약 효과를 포함했다고 한 이유는 intra-articular 주사를 플라시보로 했을 경우에도 상당한 정도의 통증 호전 효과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은 어, intra-articular corticosteroid나 intra-articular hyaluronic acid 주사의 경우에는 intra-articular placebo 주사보다 좀 더 좋은 효과를 보였기 때문에 관절내 주사 치료는 아마 위약 효과를 포함하여 엔세이드보다 더 좋은 효과를 보였다라고 해석하였고, 치료, 여러 치료 방법 간에 작지만 강력한 차이가 관찰되었고 아세트아미노펜은 기준선 통증에서 임상적으로 유의한 개선을 보이지 못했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세트아미노펜의 부작용에 대한 연구 결과들도 여러 편 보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심혈관계 부작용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위장관, 심혈관 질환, 간 및 신장 이상 반응이 여러 관찰 연구에서 대조군보다 아세트아미노펜 복용군에서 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cardiovascular adverse effect의 위험비도 대조군보다 더 높게 나타났고, 심지어 upper GI adverse effect인 궤양이나 출혈도 dose dependent하게 리스크가 증가하는 것으로 보고된 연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장 기능 감소를 보고한 연구도 있었고 간 기능 검사에서 비정상적인 결과를 보이는 확률이 높았다라는 것을 보고한 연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보여주는 연구들은 대부분 관찰 연구입니다. 그리고 이런 연구 결과에 따라서 간경변증 환자에서는 일반적으로 엔세이드보다는 아세트아미노펜이 권고되기는 하지만은 아세트아미노펜의 dose는 하루에 이, 삼 그램을 초과하지 않도록 한다라는 권고가 임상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나트륨 함유 Acetaminophen 및 심혈관 결과에 대한 연구가 얼마 전 European Heart Journal에 발표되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몇 가지 제형으로 발매가 되고 있는데요. 특히 발포성 또는 가용성 제형으로 물에 녹여서 먹는 아세트아미노펜의 경우에는 나트륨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발포성 제형, 가용성 제형은 여기 보여드린 대로 알약을 물에 넣어서 녹여서 먹는 방법입니다. 이 약제의 경우에는 오백 밀리그램의 파라세타몰, 파라세타몰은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말입니다. 이 들어있는데 의외로 사백이십오 점 오 밀리그램의 상당한 정도의 소듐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이 약제의 주의사항에도 low sodium diet를 하는 사람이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Acetaminophen, 파라세타몰 영 점 오 그램, 오백 밀리그램 정제를, 정제는, 어, 발포성 또 및 가용성 제제에 각각 한 사백사십 밀리그램 또는 삼백구십 밀리그램 정도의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여섯 시간마다 오백 밀리그램 정제 두 개를 일일 최대 용량인 사 그램까지 복용하게 되면 나트륨도 삼 점 오 그램이나 삼 점 일 그램까지 섭취하게 되는데, 이는 일반적으로 권고되는 일일 총 섭취량인 이 그램을 초과하는 복용량이 됩니다. 따라서 European Heart Journal에서는 어, 나트륨 함량이, 나트륨이 포함이 되어 있는 아세트아미노펜과 나트륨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Acetaminophen 제제의 심혈관 질환 효과에 대한 관찰 연구를 시행하였습니다. 유케이, 어, 영국의 데이터를 사용한 연구 결과이고요. Cardiovascular disease, 심근경색, 뇌졸중, 심부전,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을 분석하였습니다. 평균 연령 칠십삼 점 사 세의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한 분석에서는 나트륨 함유 Acetaminophen 복용을 시작한 사람은 일 년에 CVD 발생이 오 점 육 퍼센트 정도였고, 나트륨 비함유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 시작한 사람은 일 년 CVD 위험이 사 점 육 퍼센트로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고, 평균 가정 hazard ratio는 일 점 오구로 상당히 리스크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고혈압이 없는 개인 평균 연령 칠십일 세를 분석한 결과에서도 나트륨 함유 Acetaminophen 복용을 시작한 사람은 일 년 CVD 위험이 사 점 사 퍼센트였는데 비해 나트륨 비함유 Acetaminophen 복용을 시작한 사람은 일 년 CVD 위험이 삼 점 칠 퍼센트로 나트륨 함유 Acetaminophen 복용과 어, CVD 발생의 평균 가정 hazard ratio는 일 점 사오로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높았습니다. 결론으로 나트륨 함유 Acetaminophen 복용 시작이 CVD 및 모든 원인으로 인한 사망 위험 증가와 관련이 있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여기서도 보여주듯이 고혈압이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한 분석 결과에서 cardiovascular disease의 cumulative incidence의 hazard ratio는 일 점 오구였고 all-cause mortality는 hazard ratio가 이를 넘어서 상당히 크게 all-cause mortality가 증가하는 것을 보여주었고, 고혈압이 없는 개인에서도 cardiovascular disease의 incidence는 hazard ratio가 일 점 사오로 증가하고 all-cause, all-cause mortality도 hazard ratio가 일 점 팔칠로 상당히 증가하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라서 이 연구를 어, 분석한 저자의 핵심 결론은 고혈압이 있든 없든 나트륨 함유 아세트아미노펜 사용을 통해 불필요한 과도한 나트륨 섭취를 피해야 된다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와 함께 아세트아미노펜을 펜 외에도 발포정 또는 물에 녹여서 먹는 약제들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약제들을 복용하는 사람들 또는 그런 영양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거기에 소디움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꼭 그 알려주고 주의를 하고 교육할 필요가 있다라는 내용이 동반이 되었습니다. 고혈압 환자에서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한 뒤에 혈압이 증가하는지를 본 randomized controlled trial이 시행이 되었습니다. 배경을 보면 여러 관찰 연구에서 아세트아미노펜이 혈압을 증가시킬 수 있음을 시사하지만은 실제 randomized controlled trial이 된 것은 매우 드뭅니다. 따라서 이 연구진은 이중 맹검 위약대조 교차 연구를 시행했고 백십 명의 개인을 무작위 배정해서 일 그램의 아세트아미노펜을 매일 사 회 이 주 동안 투약하고 이 주간 휴약을 하고 다시 크로스오버를 하는 임상시험을 시행했습니다. 각 치료 기간의 시작과 끝에서 이십사 시간 활동 혈압을 측정해서 상당히 정확한 혈압 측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아세트아미노펜 제제는 경질 젤라틴 캡슐이고 나트륨 함량은 무시할 수 있는 수준, 캡슐당 영 점 영사 밀리그램밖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앞 연구에서 볼 수 있는 나트륨이 포함된 아세트아미노펜 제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구 결과 아세트아미노펜군이 위약군에 비해 평균 주간 수축기 혈압이 유의하게 증가했는데 위약 보존, 위약을 보정했을 때 평균 주간 수축기 혈압이 사 점 칠 밀리미터 에이치지 증가, 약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증가한 것을 보여주었고 평균 주간 이완기 혈압도 위약 보정해서 일 점 육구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론으로 매일 사 그램의 아세트아미노펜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고혈압 환자의 수축기 혈압이 위약에 비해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 가까이 증가한다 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연구 결과를 어, 본 전문가의 종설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혈압 조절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지만은 혈압 조절이 안 되는 환자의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약물 유발성 고혈압입니다. 우리가 약물 유발성 고혈압의 원인으로 알고 있는 것은 뭐 슈도에피린이나 벤라팍신 같이 교감신경계에 작용하는 약 또는 레닌 안지오텐신 시스템에 작용하는 에스트로겐 어, 약이나 아니면 나트륨 이나 몸 안에 그 소듐을 저류시키는 약인 스테로이드와 칼시뉴린 억제제 등이 어, 혈압을 증가시키는 약이고, 이런 약제들이 약물 유발성 고혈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대표적인 약물 유발성 고혈압 또는 약제 저항성 고혈압을 일으키는 원인은 비스테로이드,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인 엔세이드입니다. 따라서 엔세이드를 처방할 때는 의사들도 환자들도 이 약이 여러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혈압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 cardiovascular disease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있다는 그런 주의를 마인, 그 리마인드하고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세트아미노펜은 어, 이렇게 혈압을 올리는 것으로 알려진 엔세이드 대신에 안전한 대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많은 관찰 연구에서 아세트아미노펜에 많이 노출될수록 고혈압 발병 위험이 양의 어, 용량 반응 관계가 있을 정도로 어, 혈압이 증가되는 양상을 보였다라는 관찰 연구들은 있었지만은 임상시험, randomized controlled trial은 없었던 상황입니다. 이때 PATH-BP trial 결과가 발표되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평균 주간 활동 수축기 혈압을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십사 시간 활동 수축기 혈압은 사 밀리미터 에이치지 증가시켰는데, 주목해서 볼 점은 환자의 거의 삼분의 일에서 어, 위약보존 주간 수축기 혈압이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즉 평균적으로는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정도만 증가했지만은 어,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한 삼분의 일 정도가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증가했고, 몇몇 환자는 이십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증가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어, 더 이상 아세트아미노펜을 혈압과 심혈관계 질환에 안전한 약으로 보면 안 되겠고, 또 상당한 개인차를 보일 수 있고 몇몇 환자들은 매우 혈압이 증가할 수도 있다라는 주의를 항상 어, 리마인드 해야 되겠습니다. 한 명의 환자의 경우에는 아세트아미노펜 치료 이 주일째에 심하게 상승한 혈압 백팔십 이상으로 증가해서 약물을 중단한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가장 중요한 고려점은 이렇게 혈압이 증가한 것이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는가 있는데, 어, 과거에 시행된 여러 관찰 연구 결과들을 보면 이십사 시간 활동 수축기 혈압이 지속적으로 오 밀리미터 에이치지 이상 증가하면 뇌졸중 사망률은 십오 퍼센트, 관상동맥 심, 그 심질환 사망률은 구 퍼센트, all-cause mortality는 칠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하지만은 이것은 기존의 여러 연구 결과들을 meta-analysis 결과한 것이고 아세타미, 아세타미노펜 복용 후에 혈압 증가가 정말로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로 연결이 되는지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합니다. 이 연구 결과의 일반화 가능성에 대해서 고려할 점은 이 시험이 단기간 약 사 주 이내로 시행, 어, 시행이 된 연구라는 거, 그리고 고혈압 환자들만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고혈압이 없는 개인에서도 아세타미노펜 복용이 혈압을 증가시키는 것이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물론 기존의 아세타미노펜의 그 기전을 생각할 때 과거에는 아세타미노펜은 어, 엔세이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 COX inhibitor의 약리학적 효과가 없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지만은 여러 관찰 연구 결과들이 보고됨에 따라서 최근에는 아세타미노펜도 weak한 엔세이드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늘고 있습니다. 즉 아세타미노펜도 엔세이드와 유사한 약리학적 효과인 COX inhibitor로서의 기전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시사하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그와 함께 고려할 점은 아세타미노펜의 고혈압 또는 혈압 상승 효과가 용량 의존적인 것으로 보이는데 낮은 용량 아세타미노펜을 복용한 경우에도 과연 혈압이 임상적으로 의미 있게 증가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어, 사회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문제인 것이 미국 인구의 삼분의 일이 월 일 일 이상 아세타미노펜을 사용하고 있다는 보고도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분들이 아세타미노펜을 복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국 성인 고혈압 환자의 삼십구 퍼센트가 아세타미노펜이 통증 때문에 가장 자주 복용하는 일반 의약품이라고 어, 보고한 설문도 있었습니다. 즉 아세타미노펜이 심혈관 효과 측면에서 무해하다는 믿음이 널리 퍼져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런데 앞서 보여드린 여러 관찰 연구뿐만 아니라 알씨티에서도 아세타미노펜 복용 후에 혈압이 증가하는 것이 보여졌기 때문에 특히 고혈압이 있거나 고혈압 발병 고위험군에서는 엔세이드 대신에 안전한 아세타미노펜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 생각하고 권장하는 것은 이제 잠시라도 멈춰야 되겠고 추후 발표될 여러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